기독교에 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 중 하나님이 있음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, 그리고 어떻게 만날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이 있음을 확인하고 싶고 또 있다면 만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러한 질문에 관해 몇 가지 확증할 수 있는 증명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존재론적 증명입니다. 즉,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 지구와 이 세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떠한 존재케 하는 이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우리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는 유명한 논증을 들어봤을, 들어봤을 겁니다. 이 논쟁이 왜 유명하냐면 어디로부터 처음부터 말미암았냐, 어디에서 기원하여 있느냐를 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즉 살아있는 것, 그리고 움직이는 것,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은 기원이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즉 우리 존재의 근원이 어딘가로부터 왔는데 그 존재가 누구냐, 누가 우리를 만들었고 이 세상을 만들었느냐라는 이 고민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존재의 기원이죠. 이 존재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입니다. 세상은 우연히 됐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만들었다라고, 내가 창조하였다고 말합니다. 두 번째로는 운동론적인 증거가 있습니다. 모든 움직이는 것은 그 움직이게 한 존재가 있죠. 즉 다시 말해 당구를 생각하면 아시겠는데요. 당구를 치면 당구공이 혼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친 존재에서 움직이고 또 그 존재가 다른 공을 밀게 됨에 따라서 그 공이 다 움직이게 되는 거죠. 즉 처음으로 그 움직임을 준 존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말해서 에너지를 준 존재가 있다는 거죠. 모든 존재가 스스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스스로 힘을 낼 수 없습니다. 어디로부터 에너지를 받게 되죠. 이 물리학 법칙을 거스르는 어떠한 존재가 이 세상과 그리고 인간 세계에 에너지를 주고 있으며 움직이게 한다라고 봅니다. 그 존재를 하나님이라고 봅니다. 세 번째로는 생명론적 증거입니다. 우리의 인간과 그리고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굉장히 복잡합니다. 그리고 생명체가 살아가는 환경도 굉장히 복잡하고 그리고 굉장히 정교하죠. 그래서 이 복잡하고 정교한 이 생명론적 이 생태계와 이 생명의 세계를 우연히 만들었다고 볼 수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, 굉장히 정교한 것이 맞물려야지만이 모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지구상에서 이 생명체가 살아가고 이 고등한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은 그 생명체를 설계한 누군가가 있기 때문이라고 어떤 과학자는 이야기했습니다. 우리가 코로나 십구를 보내면서 사실 생명체라고 볼 수 없는 이 바이러스 하나를 다루고 해석하고 그리고 이걸, 이걸 해결하는 데서 수많은 과학자들과 의학자들이 고생하고 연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만큼 생명체는 놀랍고 신비롭고 그리고 경이롭죠.
이러한 생명체, 경이롭고 정교한 이 생명체를 있게 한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도덕론적 증거입니다. 어, 우리가 인간은 단순히 먹고 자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가지고 삽니다. 즉 가치란 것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냐에 대한 판단인 거죠. 이 가치는 이 인간의 삶과 존엄을 세워주고 그리고 지지해주는 겁니다. 동물과 인간이 다른 것은 이러한 존엄과 가치에 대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어, 이러한 도덕론적 입장에서 볼 때 문화와 역사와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우리는 인정하고 있습니다. 인간의 그런 생각 위에 어떤 존재, 인간의 존엄성을 지지해 줄 만한 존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이것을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으로 봅니다. 이처럼 많은 우리의 증명들이 있습니다. 이것 말고도 다양한 증거들이 있는데요. 우리는 이 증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심을 생각하고 더듬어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증거들이 하나님이 있음을 우리 눈앞에 보여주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은 삼 차원적 존재가 아니라 이 차원을 넘어서는 존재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 차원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존재와 이, 이 세상의 지구의 생명체와 움직임과 그리고 우리의 도덕과 우리 인간의 존엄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셨고 가치 있게 만드셨고 또 소중하게 만드셨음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러한 선함과 아름다움을 우리가 바라볼 때 그 선함과 아름다움 너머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수많은 증거들이 이 땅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한번 만나고 그 하나님의 경이로움에 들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